안녕하십니까, 도영복 교수입니다. 요즘 곳곳에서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하는데요. 산행을 하다 보면 산속에서 유난히 노란 꽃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멀리서 보면 산수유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산에 있으면 대부분 봄을 알리는 나무, 바로 생강나무입니다. 오늘은 특히 봄철 알레르기 비염이나 산후풍, 심혈관 질환을 가지신 분들 또는 피부 미용, 주름 개선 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하여 첫 번째 봄 선물 생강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생강나무와 산수유는 꽃의 색, 형태, 개화 시기가 비슷해서 서로 착각하기 쉬운데요. 먼저 생강나무와 산수유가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로 생강나무는 녹나무과의 낙엽관목으로 주로 산지 냇가에 많이 자라는 반면 산수유나무는 층층나무과의 낙엽성 소교목으로 사람이 사는 주변 공원, 가로수에 많이 볼 수 있죠. 둘째로 생강나무 껍질은 짙은 회갈색으로 매끈하게 생겼고 생강나무는 연갈색이고 얇은 조각들이 거칠게 붙어 있습니다. 생강나무 줄기나 잎을 손으로 만지면 생강 냄새가 나지만 산수유나무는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셋째로 생강나무 꽃은 암수 땅 그루로 가지에 바짝 붙어서 뭉쳐있는 것처럼 보이고 산수유 꽃은 양성화로 긴 꽃자루에 20, 30개의 작은 꽃이 우산처럼 같은 길이로 둥글게 피며 생강나무 꽃은 아주 진한 향기를 담고 있으나 산수유 꽃에는 냄새가 없죠. 넷째로 생강나무 열매는 장과이고 둥글고 검은색이며 산수유 열매는 핵과로 타원형이며 윤이 나고 붉은색이죠. 이 정도로 구별을 할 줄 알면 이제 여러분은 산속에서 노란 꽃나무를 만날 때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산수유가 아닌 생강나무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생강나무 해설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생강나무의 약효와 주치에 대해 알아보죠. 생강나무의 연한 잎은 나물로, 열매는 기름을 짜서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옛 한의서인 섬서 중약초에서는 근육과 힘줄을 풀며 어혈을 없애주고 부기를 가라앉히고 타박상, 어혈, 정통을 치료한다 하였고, 동의 처방대전에서는 뇌출혈에 생강나무 열매 40에서 80g을 물에 달여 하루에 3번 나누어 먹인다 하였으며, 만병 만약에서는 허리나 발목 관절을 삐었을 때 심한 타박상을 입었을 때 잔가지, 잔뿌리, 수피를 잘게 썰어 진하게 달여 마시고 땀을 푹 내고 나면 심하던 통증이 싹 가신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한의학적 약효와 조치는 많은 논문과 성분 분석을 통해서도 입증되고 있는데요.
첫째, 한의학에서는 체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 혈액이 한 곳에 정체되는 증세를 어혈이라고 부르는데요. 생강나무는 타박상으로 인한 어혈을 풀어주어 빠른 회복을 도와주며 함유된 시토스테롤 성분은 핀, 발의 부기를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둘째로, 생강나무에 있는 리그노세드라는 성분이 주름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을 강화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고, 미리스트산은 여드름과 아토피 같은 피부 트러블을 줄여줍니다. 셋째로, 생강나무는 혈관 속에서 혈액이 굳거나 뭉쳐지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동맥경화, 심근경색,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강나무는 출산 이후에 몸이 붓거나 쑤시고 관절에 통증이 있는 산후풍 증상이 있을 경우 이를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죠. 또한 최근에는 생강나무 추출물의 알레르기성 염증 반응에 관한 연구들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의신문에 게재되었던 경희대 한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생강나무 추출물의 만성질환 비염 개선 효능에 대한 연구에서 연구팀은 천연물 중 생강나무의 추출물이 비염의 염증 반응을 억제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봄철에 더욱 심하고 한번 발병하면 완치가 어려워 평생 관리가 필요한 알레르기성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아닐까 합니다. 다음으로 생강나무를 어떻게 드셔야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강나무는 각 지방에서 생장하는 환경에 따라 독특한 향기와 맛 때문에 조리 방법이 약간씩 다르고 병증에 따라서 다양한 섭취 방법이 있는데요. 첫째로 생강나무 잎으로 튀김을 만들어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둘째로 생강나무 꽃봉오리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작설차라고 하는 이 꽃차는 생강차 맛이 비슷하지만 매운맛이 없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1인분 생강나무 꽃봉오리를 따서 찜솥에 잠깐 김에 씌워주고 따뜻한 방에 건조시킵니다. 햇빛을 쬐어준 후 유리병에 담아 3일간 숙성시키고 밀폐 용기에 보관합니다. 찻잔에 말린 꽃봉오리 4-5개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엷은 꽃색이 우러나올 때 마시면 좋습니다. 셋째, 생강나무차로 마시기 위해서는 어린 순이나 줄기 또는 건조한 생강나무 16g을 물 2리터에 넣고 센 불로 끓이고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인 다음 처음 2리터 절반인 1리터 정도 될 때까지 더 끓이시면 됩니다.
생강나무만 넣고 끓일 경우에는 약간 매운 맛이 날 수 있으므로 기호에 따라 대추나 감초 같은 재료를 첨가하여 끓이면 마시기에 좋습니다. 넷째로 생강나무 담근주는 가을철 검게 익은 열매를 술에 담아 두었다가 마시면 근육과 뼈, 힘줄이 튼튼해지고 머리가 맑아진다 하여 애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술을 담글 때는 재료 3-4배 정도 술을 붓고 밀봉하여 냉암소에 6개월간 보관한 후 조금씩 상음하면 좋습니다. 이런 건강약재도 약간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요. 생강나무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열이 많은 체질인 분들은 많은 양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거꾸로 말하자면 손발이 찬 수족냉증 같은 질환에는 평소에 꾸준히 드시면 좋다는 뜻이죠. 여러분, 사랑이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가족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의미에서 지금 창문을 열고 먼 산에 덮인 노란 숲속 생강나무를 보면서 건강한 꽃봄 맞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